로이야, 조심해. 여기 찔릴 수도 있어. 이건 뭐지? 뭐지 이건?
고드름. 어, 여기 잡아야 되는데.
아빠 모래나니.
나
눈사람 만들러 갈래? 또 탈래?
이건이 올라. 아, 이거 이렇게.
어디 가는데?
하나야, 썰매 하나 들고 올라가 봐.
하나 저기 이거냐?
어, 꽤 빠른가 보다.
선생님.
하나 타.
하나 가보자.
아니, 두 번째는 두 번째. 좋다 이거.
우와, 애들. 올라가 봐.
여기 있네.
브레이크.
거기 위험해요. 안 할래? 거기 위험.
이거?
어, 조심해요. 어, 몇 번 드릴까요? 혼자 타보지.
그럴까. 그 다음 혼자 타보라야겠다.
어, 난 혼자 타네.
오.
이건희도 할 수 있다.
어.
아, 이거 손자. 아, 진짜. 가만히 누워있는 거지. 따라 진짜 안 하고.
음. 너희들이 무슨 연인처럼.
다정하네. 중년 부부같이 대화도 없고.
아. 둘 다 먹을 생각. 자, 아빠.
앉아. 둘이 앉아.
난 나눠 먹는 거야, 너희들이. 알았어.
이건이가.
맞아. 일로 와봐.
하나 화장실 갈래?
눈썰매장 보인다.
네.
눈썰매장 보여요.
응.
응. 우리 토끼 목 주고 다시 가자.
할머다 진짜.
아, 여기 또 뭐야? 사람들 여기 가봐요.
여기 참샘 허브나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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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가보셔도 될 것 같아.
그래? 하나 긴 집게로 할래? 하나 작은 집게로. 그건 너무 길어. 그거는 잡기 힘들걸? 해봐. 집게로 집어서. 그건 힘들지? 이걸로
그렇게 떨어뜨리지 말고 여기서 줘야 돼, 너. 하나 먹어.
집어서 줘봐. 줘봐.
들고 있어, 먹을 때까지. 어이, 잘 먹네.
한 장씩 줘. 그렇지. 큰 집게는 힘들지?
아니.
아니야? 그거 먹고 있는데 그 친구는?
왜 내 고향을 하고?
어.
고향 어디 있지? 고향이 어디에 있어? 왜 이런 어디에 있지 고향이?
저기 나갔어.
어디야?
몰라.
고양이 사냥하러 왔어, 사냥.
나도 귤이 있을 때 먹어야지 그러니까.
하나 흙이야. 너무 만지면 안 돼.
귀여워, 하나.
얘는 갔다고 얘는. 얘 잘 가, 해.
<laughs>
고양이 여기 있네, 저기 있네. 고양이 바쁘다. 고양이도 자기 놀아야 돼.
어, 하나가 놀아주니까 좋아하네.
<laughs> 너무 세, 세게 하는 거 아니니 너무?
어.
살살한
그래?
어른이 놀아주는 걸로. 애들은 안 와봐.
그러니까.
네, 텐데.
그러니까 계속 하나만 찾는 거야. 근데 하나 이러다가 약간 수출이면 막 때리고 소리 지르거든.
아.
아, 너무 늙었나?
바뀌어야 된다.
아, <laughs> 아, 괜찮지?
<laughs> 유튜브에 어떻게 된다. 유튜브 눈썰 매장 에피소드에 들어간다.
짧게.
그, 그, 그 약간.
아기가 마음대로 하겠.
응? 아기야, 그럼 손 아프다. 뭐 하시는 거세요? 아니.
하나야, 너 뭐 가졌어?